스님토토 십이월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모두 고생하셨고 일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V리그 삼성화재 대 우리카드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삼성화재는 케이비 상대로 한 세트를 따냈지만 승점을 획득하지 못하며 최하위를 벗어나지 못했다. 이크바이리가 네 점 차로 뒤지던 삼 세트에서 맹활약하며 흐름을 바꿨지만 비예나를 막아낼 선수가 없었다. 김준우가 블로킹 육 득점을 기록하며 커리어하이급 경기를 했지만 김정호가 구 득점에 그치는 등 국내 선수들의 측면 공격이 안 나오고 있다. 우리카드는 풀세트 접전 끝에 오케이를 잡고 삼 위로 올라섰다. 오케이와 같은 승점이지만 이 승을 더 올렸기에 순위를 바꿨다. 최근 삼 경기에서는 일 위부터 삼 위까지였던 항공과 현캐, 오케이를 모두 제압했기에 최고의 상승세를 탔다. 외인이지만 국내 선수들보다 더 좋은 화이팅을 보이는 아가메즈가 꾸준하고 나경복이 에이스 역할을 해주고 있다. 코로나로 인해 빠졌던 김지한도 돌아왔기에 풀 전력으로 나설 수도 있다. 우리카드의 승리를 본다. 국내 선수 중 가장 타점이 좋은 선수인 나경복이 주춤했던 시기를 지나 다시 전위와 후위를 가리지 않고 득점을 올리고 있기에 아웃사이드 히터 대결에서 삼성화재를 압도할 수 있다. 또 나경복이 주춤해도 김지한과 송희채가 뒤를 지원할 원정팀과 달리 홈팀은 이크바이리 외에 십오 점 이상을 기대할 선수가 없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십이월 적중 내역입니다. 십이월 모두 고생하셨고 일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V리그 흥국생명 대 케이지씨 인삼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흥국생명은 도로공사를 잡고 현대건설과 승점 세 점 차를 유지 중이다. 감독 경질과 윗선의 경기 개입 등 악재가 끊이지 않았는데 선수들이 집중하며 성적을 내고 있다. 직전 경기에서는 김미연이 선발 출전해 서브 이 득점 포함 십칠 점을 육십 퍼센트대의 성공률로 기록했고 옐레나와 김연경이 언제나처럼 잘해줬다. 김나희의 부상 공백을 메우는 변지수도 꾸준하다. 인삼은 기업은행을 잡고 승점 세 점을 따내며 지에스, 도로공사와 치열한 삼 위 경쟁을 이어가고 있다. 연패를 당하며 주춤한 적도 있었지만 연속으로 승점 세 점 경기를 했다. 한송이를 웜업존으로 밀어낸 박은진과 정호영 등 미들블로커 선수들이 블로킹은 물론 속공으로 현대건설 못지않은 중앙 득점을 만들었고 엘리자벳이 다시 성공률을 끌어올렸다. 흥국생명의 승리를 본다. 인삼공사도 안정적인 최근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건 분명하지만 원정에서 흥국생명 상대는 쉽지 않다. 특히 변지수가 기대 이상으로 잘해주고 있기에 이주아와 나설 중앙에서 인삼에 밀리지 않는다. 인삼은 이소영과 최선아 등이 최근 아웃사이드 히터로 나서는데 사이드 블로킹에서 옐레나와 김연경을 제어할 수 없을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